에이미 이야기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즐겁게 시청하신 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충청도 태안지방의 어느 어촌마을에 대근이라는 머슴이 살고 있었습니다. 대근이는 그 마을에서 여러 척의 어선을 부리는 선주 최씨 부인이 배를 타고 나가 물고기를 잡으라고 집에 데려온 머슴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배멀미를 심하게 하는 통에 농사일이나 나무를 해오는 등의 일을 주로 하였지요. 최씨 부인은 몇 해 전에 남편을 여의고 혼자 어선들을 부리며 머슴과 여종을 데리고 농사일까지 해내는 그 마을에서 유명한 과부였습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엔 그저 시내가에서 발을 담그고 탁주나 한 사발 마시면 그만인 날씨인데 대근은 그날도 어김없이 최씨 부인의 성화로 밭에 고랑을 파기 위해 나왔습니다. 대근이는 산중턱에 있는 밭에서 일을 하다가 해도 해도 다 끝날 것 같지 않은 일에 지쳐서 원두막에 대자로 누웠습니다. 그러고는 어느새 낮잠에 빠져버리는 것이었지요. 날이 하도 덥다 보니 대근이는 잠결에 옷을 벗어던지고 자기도 모르게 바지까지 훌러덩 벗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자신의 서낭당으로 가고 있던 무당 원려가 지나가던 길이었지요. 무당 원려가 원두막 옆을 지나가던 참에 웬 사내 하나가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원두막에 벌러덩 누워서 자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깜짝 놀란 원려는 당혹스러워 재빨리 고개를 돌렸지요. 그새 원려의 얼굴은 붉게 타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에구머니, 이게 다 무슨 일이람. 내가 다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가 없구나. 어쩌자고 벌건 대낮에 이러고 자고 있단 말이냐. 원려의 말에도 사내는 코를 골며 자는 게 아니겠어요. 그 사내를 자세히 보니 이 마을에서 제일 큰 선주 집안인 최씨 부인의 머슴 대근이었습니다. 대근이 원려가 온 줄도 모르고 잠에 빠져있자 원려는 고개를 들어 원두막 안에 대근이를 다시 보았지요. 아니 그런데 언뜻 보니 대근이의 것이 우뚝 솟아 있었는데 마치 저 옆에 농사짓고 있는 싱싱한 가지만한 것이 아니겠어요. 사내의 것을 자신의 눈으로 본 적 없던 무당 원려는 가슴이 콩닥콩닥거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원려는 호기심을 견딜 수가 없었지요. 자신이 이미 나이가 삼십이 넘었지만 어린 나이에 무당이 되고 나서 아직 산의 경험도 없었기 때문이었지요. 원려는 그 정신없이 자고 있는 대근 이를 보니 무척 설레었습니다. 게다가 산의 경험이 어떤지 무척 궁금하기도 하였더랬습니다. 원두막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 살짝 한번 보는 것이야 괜찮겠지. 원려는 밭 주변에 혹시나 누가 오는 사람이 없나 살피며 원두막으로 더 가깝게 조용히 다가갔습니다. 자고 있는 대근이의 물건에 가까이 갈수록 원려의 심장이 터질 것만 같고 숨도 잘 쉬어지지 않는 것이었지요. 지금이 아니면 언제 이렇게 사내의 것을 이리 가까운 곳에서 볼 수가 있겠냐 하는 생각으로 더 다가가더요. 그런데 자고 있던 대근이가 누워서 기지개를 피면서 움직이는 것이었지요.
그래서 놀란 무당 월려는 대근이에게 들킬세라 정신없이 후다닥 산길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자신의 서낭당으로 가는 길에 뒤를 돌아보며 혹시나 대근이가 자신을 본 것은 아닌지 확인하였지만 자신을 본 것 같진 않아 안심하며 발걸음을 빨리 했더랬습니다. 걸어가는 월려의 얼굴은 이미 홍시처럼 벌겋게 되어 좀 전에 본 것을 잊으려 애를 썼지요. 그런데 가지밭을 지나가며 보이는 것들이 죄다 대근이 것으로 보이며 대근이의 것이 더욱더 선명해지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해가 질 때쯤 집으로 돌아온 대근이를 보고 최씨 부인이 물었습니다. 대근이는 머리를 긁적이며 멋쩍게 웃으며 대답했지요. 대근이의 대답에 과부는 어이가 없었지요. 최씨 부인은 그 말에 당황하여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아니 아랫도리라니 전혀 예상치 못한 대답이었죠. 서방님과 사별한 후 밤일은 잊고 살았는데 대근이의 갑작스러운 말에 숨겼던 외로움이 되살아났던 것이지요. 대근이의 말에 호기심이 동한 최씨 부인이 따지듯 물었습니다. 대근이가 하는 말에 말문이 막힌 과부는 대근이를 보내고 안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최씨 부인은 속으로 생각하며 은근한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했더랬습니다. 머슴 대근이는 일은 하기 싫어 모든 걸 대충대충 했지만 그래도 남자다운 얼굴에 키도 훤칠한 게 허우대는 좋아 보였거든요. 최씨 부인은 대근이의 말을 곱씹으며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불 속 입도 배고프다는 대근이의 말이 자꾸 떠올랐기 때문이지요. 홀로 지내는 최씨 부인은 그의 대담한 말에 자꾸만 마음이 흔들렸던 것이었죠. 한참을 뒤척이던 최씨 부인은 슬그머니 화가 치밀어 올랐지요. 일도 제대로 안 하던 대근이 그놈 이 아주 마음속에 고약한 생각을 심어준 것이었습니다. 덕분에 늦은 밤에 잠도 못 자고 이게 뭔 일이랍니까. 최씨 부인은 도저히 잠이 오지 않아 바람이라도 쐬려 밖으로 나왔답니다. 그런데 마당을 걷고 있는데 어디선가 헐떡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지요. 여인의 숨소리가 어찌나 자지러지는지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았습니다. 깜짝 놀란 최씨 부인은 사색이 되어 소리가 난 곳으로 가보았지요. 이게 뭐야. 대근이 방에서 나는 이제 보니 대근이가 누군가와 즐기는 소리였던 것입니다. 숨어서 가만히 들어보니 대근이의 상대는 자신의 집 여종인 고실이 년이 분명했지요. 고실이는 여종들 중에서도 제일 예쁜 처녀였는데 겉으로는 사내도 모르고 얌전한 척하더니 부뚜막에 먼저 오른 것 평생 남자 손도 안 잡을 것처럼 얌전을 떨더니만 고실이 요년이 안 보는 곳에서 아주 별짓을 다 하고 있었구나. 고실이의 목소리는 너무나도 흥겨웠고 어찌나 좋은지 즐겁다 못해 숨 넘어가기 일보 직전인 것 같았답니다. 듣고 있던 최씨 부인은 속에서 천불이 타오르는 것이었지요. 나이도 어느덧 삼십을 넘어 사십 가까이 되고 있었던 것이었죠. 인연놈들이 아주 질퍽하게 방아쥐를 해대는구나. 저러다 누구 하나가 죽어도 모르겠네.
한참을 몸을 베베꼬며 훔쳐보던 최씨 부인은 새벽 여기에 울어대는 닭소리가 들리고 나서야 눈이 충혈되어서는 비틀비틀 안방으로 돌아갔지요. 밤새 보고 들은 일로 인해 한순간 도 눈을 떼지 못했던 최씨 부인의 얼굴은 이미 홍당무처럼 붉어져 있었답니다. 자신의 집머슴인 대근이가 여종과 그런 관계라니, 더구나 젊고 힘도 좋은 사내종이 밤마다 이런 일을 벌이고 있었다니 최씨 부인의 마음은 점점 더 복잡해져만 갔습니다. 밤새 보고 들은 일로 인해 외로운 과부의 마음은 더욱 흔들리기 시작했지요. 그 다음날 최씨 부인은 밤새 훔쳐본 것 때문인지 정신이 혼미하였지요. 아침부터 뒷골이 지끈거리고 뺨은 홍시처럼 붉어졌어요. 선착장에 가도 뒤뜰에 나가도 자꾸만 대근이와 고실이 고년의 교성이 자꾸 떠오르는 것이 아니겠어요. 잠시 기운을 차리고 대문 밖으로 나가는데 마침 선착장에서 어부들이 그물에 붙은 어초들을 떼어낸다고 큰 나무망치로 그물을 사정없이 두드리고 있었지요. 그 큰 망치질에 그물들이 떡이 되는 듯 하였지요. 그 망치질하는 것이 어젯밤 대근 이가 고실이 고년을 눕혀두고 내리꽂고 박아대니 고실이가 나 죽는다고 요분질 치던 것이 떠오르고 말았지요. 거기다 낮에 대근이가 한말 이불 속 입도 배고프다던 그 말까지 자꾸 생각나는 것이었습니다. 최씨 부인은 얼굴이 화끈거리고 아랫배가 찌릿한 것 같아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하지만 방에 들어와서도 대근이 생각은 떠나지 않았고 밖에 나가 도 대근이 생각뿐이었지요. 애구머니 이놈의 머슴놈이 왜 자꾸 눈앞에 어른거리는 것이냐, 이러다 가는 내가 미치겠구나. 결국 최씨 부인은 가슴을 감싸쥐고 끙끙 앓다가 그만 자리에 들어 눕고 말았습니다. 서방님을 여인 후로 이렇게 가슴 설레고 몸이 달아오른 적이 없었는데 하필 젊은 머슴놈 때문에 이런 몸살을 앓게 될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 무렵 마을에서는 풍어와 어선들의 무사귀환을 비는 용한 곳이 한창이었습니다. 최씨 부인 집 앞에 큰 마당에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최씨 부인도 자신의 어선들의 안녕을 빌기 위해 맨 앞에 나와 빌고 있었죠. 무당 원련은 화려한 무복을 차려입고 방울을 흔들며 신들린 듯 춤을 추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눈을 감고 용왕심께 빌었습니다. 대근이는 원려가 춤을 출 때마다 출렁이는 그녀의 가슴을 훔쳐보며 아랫도리가 묵직해지는 것을 억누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무당 원려가 방울을 놓치며 자리에 주저앉더니 눈을 부릅뜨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애구머니 용왕님이 진노하시는구나. 이 마을에 용왕님의 노여움을 사는 사내가 있다 하시네. 그러더니 원려는 방울을 들고 딸랑거리며 마을 사람들을 여기저기 가리키다가 갑자기 멈추더니만 대근이를 가리키며 소리쳤는 게 아니겠어요. 바로 네 놈 때문에 용왕님께서 노하시오. 바다에 나가는 마을 사람들이 모두 큰 화를 당할 것이라 하시네.
저놈을 내 굿당으로 데려가 밤새 굿을 해야만 용왕님의 노여움을 풀 수 있겠구나. 최씨 부인은 깜짝 놀라 대근이를 바라보았습니다. 대근이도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지요. 무당님, 제발 말씀대로 저놈을 데려가서 용왕님의 노여움을 풀어주십시오. 주변 사람들이 모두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결국 대근이는 원려의 서낭당으로 끌려가게 되었지요. 최씨 부인은 한숨을 돌렸습니다. 요즘 대근이만 보면 가슴이 울렁거리고 밤잠을 설치던 참이었는데 잠시나마 대근이를 볼 일이 없어진 것이 다행스럽기도 했던 것이지요. 그렇게 최씨 부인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일에 몰두했지만 저 멀리 서낭당에서 울리는 꽹과리 소리와 무당 원려의 날카로운 소리가 밤 너머로 들려왔더랬습니다. 저 무당년이 굿을 핑계로 대근이를 데려간 것은 아닌가. 최씨 부인은 자꾸만 그런 의심이 들었지만 차마 용왕신의 노여움을 푸는 게 주만지라 무당 원려의 굿을 방해할 수는 없었답니다. 하지만 어찌 한번 타오른 불길이 쉽게 꺼질 수 있겠습니까? 서낭당에서 용왕굿을 드리느라 며칠째 아침 일찍 서낭당에 갔다가 밤이 깊어져서야 집에 돌아오다 보니 대근이 생각이 자꾸나 최씨 부인은 하루 종일 마음이 싱숭생숭했지요. 대근이가 곁에 없어도 자꾸만 생각이 나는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에이고, 이놈의 머슴은 없으니 일손도 아쉽구나. 언제쯤 굿이 끝나려나 애써 그런 생각을 떨치고 일을 하려는데 마침 고시리가 들어오는 것이었죠. 마님 몸은 좀 괜찮아지셨습니까? 요새 안색이 안 좋으셔서 걱정되었습니다. 순간 최씨 부인은 고시리가 대근 이와 신나게 방화를 찧어대던 모습이 머리에 팍 떠올랐답니다. 짜증이 치민 탓인지 말이 곱게 나가지 않았지요. 평소엔 그리도 순진한 척하더니 밤에는 아주 유분지를 치며 교성을 집이 떠나가라 지르더구나. 그것이 마님 밤에 즐거워야 낮에도 기운이 나는 법이지요. 으이구, 사내랑 붙어먹는 게 그리도 좋더냔 말이다. 음양이 조화를 이뤄야 세상 만사가 순탄한 것처럼 사내와 여인도 서로 어울려야 즐거운 법 아니겠습니까? 고시리의 말에 최씨 부인은 순간 말문이 막히고 말았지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구구절절 고시리의 말이 옳았기 때문이지요. 옛기 천박한 것들 같으니라고 세상 물정 모르고 색욕만 하는 것들이 왜 이리 많은지 최씨 부인은 화를 버럭내고는 선착장으로 가버렸지요. 졸지에 최씨 부인에게 핀잔을 들은 고시리는 쩔쩔매며 물러났습니다. 마님이 왜 저리 노여워하시나 난 그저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을 뿐인데 최씨 부인은 성질을 내고 나온 터라 선착장에서 머슴들에게 일도 제대로 시킬 수가 없었지요. 머슴들에게 괜히 짜증을 있는 대로 부리던 최씨 부인은 해가 중천에 떴을 때 집으로 돌아왔지요. 머릿속에는 온통 대근이 생각뿐이었답니다. 아무래도 대근이가 자꾸만 떠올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던 것이었지요. 안 되겠어. 오늘은 서낭당에 가서 굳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확인해봐야겠구나. 그리하여 최씨 부인은 서낭당으로 향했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전에 들리던 꽹과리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이상한 소리만 들리는 것이었지요. 서낭당 안쪽에서 최씨 부인이 이전날 밤에 들었던 그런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인의 자지러지는 신음소리였지요. 한낮부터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황당한 최씨 부인은 소리가 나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니 글쎄 무당월녀가 대근이와 뜨거운 정을 나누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최씨 부인은 어이가 없었지요. 용왕님의 노여움을 풀어준다더니 이게 무슨 구진가 싶었습니다. 월녀는 누가 보는 줄도 모르고 마치 구슬하듯 미친 듯이 대근이 몸 위에서 몸을 흔들며 춤을 추었고 그 춤사위에 맞춰 신명나게 자지러지는 소리를 내질렀답니다. 대근이는 그런 월녀의 몸짓에 맞춰 제대로 어울리고 있었지요. 둘을 훔쳐보고 있자니 최씨 부인 도 슬그머니 궁금해지는 것이었습니다. 평소 남자를 멀리하기로 소문난 무당월녀가 저렇게 달라질 수도 대체 대근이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저렇게 정신을 잃게 된 걸까요? 최씨 부인은 점점 더 대근이의 아랫도리 솜씨가 신경 쓰이는 것이었습니다. 인생사 세용지 말하고 이제는 나도 즐겁게 살아야겠다. 최씨 부인도 이제부터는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그리하여 대근이의 아랫도리 솜씨를 자기도 한번 경험해보기로 마음 먹었어요. 다음 날 아침 최씨 부인은 곧바로 대근이를 찾았습니다. 그래도 굿을 길게 하시려 해서 아주 곤란하던 참이었습니다요. 그래 나도 이제부터는 마음을 바꿔서 쉬엄쉬엄 살 것이니 그리할 거라. 듣던 중 반가운 말씀이군요. 잘 생각하셨습니다. 그리하여 대근이는 서낭당에 가는 대신 최씨 부인의 집에서 일을 하였지요. 대근이는 마당을 쓸며 좋다고 떠드는 것이었죠. 나가지 않고 집에서 일한 게 참으로 오래간만인 것 같습니다요. 그러냐 편해서 좋겠구나. 에이 마님도 참 편해서 좋은 게 아니라 마님을 뵐 수 있어 좋지요. 대근이의 말에 최씨 부인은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있었지요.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용기를 내 말했지요. 그게 대근아 사실 내가 할 말이 좀 있는데 내 무슨 말씀이신지요. 그때 갑자기 우당월녀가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그 바람에 최씨 부인은 황급히 입을 다물었지요. 아 단골레 오셨는가. 대근이는 이제 집에서 할 일이 많아 더 이상 서낭당에 보내주기 어렵겠네만 아니 이게 웬 말씀이십니까. 아직 용왕님의 노여움이 다 풀리지도 않았는데요. 여하튼 그렇게 되었으니 그리 알아주시기 바라네. 대근이를 데려갈 수 없다는 말에 월녀는 인상이 팍 구겨졌지만 더 이상 말을 못하고 발길을 돌려야만 했지요. 용왕님의 노여움은 핑계였다는 것을 최씨 부인이 눈치챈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그 뒤로도 월녀는 이러쿵저러쿵 더 떠들었지만 최씨 부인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오늘 가지밭에 일이 많으니 어서 가보거라.
네, 마님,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최씨 부인의 단호한 기세에서 뭔가를 눈치챘는지 대근이는 군말 없이 가지밭으로 향했지요. 대근이가 부지런히 일하는 모습을 보니 원려도 더는 할 말이 없었답니다. 허참 최씨 부인을 조용한 사람으로 봤더니만 이렇게 매섭게 돌변할 줄은 몰랐네요. 용왕님께서 진노하시어 최씨 부인의 어선들이 큰 화를 당할 수도 있다 하시는데. 무당 원려는 방울을 흔들며 위협적으로 말했지만 최씨 부인은 꿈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마님 대근이가 서낭당에 와서 정성을 들이지 않으면 우리 어선들은 내 정성으로도 충분하네. 단골레는 이제 그만 돌아가시게나. 원려는 이를 악물며 최씨 부인을 노려보았습니다. 그러다 획 돌아서며 소리쳤지요. 아이고 용왕님 보시오. 이리도 무례한 것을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소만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오. 하지만 최씨 부인은 원려의 말을 들은 채도 않고 대문을 닫아버렸답니다. 무당 원려가 불만스럽게 떠난 후 산중턱에 있는 가지밭에서는 대근 이가 느리느리 가지를 따고 있었습니다. 더운 날씨 탓에 이마에는 땀이 흘러내리고 저고리 앞자락은 이미 흠뻑 젖어 있었지요. 바로 며칠 전 자신이 벌거보고 잠들었던 그 원두막 옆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멀리서 누군가 다가오는 모습이 보였지요. 대근이는 눈을 크게 뜨고 바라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세상에나 마님 최씨 부인이 직접 새참 음식을 이고 가지밭으로 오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평소에는 볼 수 없었던 청주병까지 들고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대근아, 날이 이리 더운데 잠시 쉬어가거라. 술 한잔 하면서 말이다. 최씨 부인은 얼마 전 대근이가 잠들었던 바로 그 원두막 그늘 아래 자리를 펴고 앉았습니다. 술상에는 안주로 바다장어 조림과 묵은지 메밀전이 놓여 있었지요. 이게 꿈입니까 생시입니까? 제가 평생 마님께 술상을 받아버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요. 대근이의 눈이 휘둥그레져서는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그렇게 좋으냐? 그럼 어서 한 잔 받아라. 오늘은 편히 쉬면서 마시거라. 네 마님, 이런 좋은 술이 어찌 술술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대근이는 공손히 술잔을 받아들었지요. 최씨 부인은 대근이의 잔이 비면 곧바로 채워주었고 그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다 보니 어느새 대근이의 얼굴이 발그레해졌습니다. 대근이가 알딸딸하게 취기가 오른 것을 본 최씨 부인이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술도 참 잘 마시는구나. 그래, 사실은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어서 왔단다. 아이고, 마님 말씀하실 게 있으시다면 어서 말씀하시지요. 뭘 이리 돌려 말씀하십니까요? 그게 지난번에 내가 말했던 이불 속 입이 배고프다던 그 말 말이다. 요즘 들어 내 이불 속 입도 자꾸만 배고파하는 것 같구나. 어이구, 그거 큰일이네요.
그게 배고프면 큰일 나는 법입니다. 우유 그래서 말인데 내가 좀 도와주면 하는구나. 눈치 빠른 대근이는 최씨 부인의 말뜻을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이런 걸 가지고 말씀하시기는 마님을 위해서라면 제가 불속이든 물속이든 들어갈 터인데요. 그래, 그럼 오늘 밤 다른 사람들 모르게 내 처소로 올 수 있겠느냐? 당연하지요, 마님. 아무도 모르게 조심스레 찾아뵙겠습니다요. 그리하여 그날 밤 대근이는 최씨 부인의 안방으로 살그머니 발걸음을 옮겼답니다. 마님, 제가 왔습니다요. 그래, 들어오너라. 대근이가 살며시 문을 열고 들어서니 놀랍게도 최씨 부인이 푸짐한 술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기름기가 자르르 흐르는 쇠고기 육전에 백숙하며 거기에 파향 가득한 파전까지 안주들의 고소한 향이 방안 가득 퍼져 있었지요. 대근이는 입이 쩍 벌어질 정도로 놀랐습니다. 차린 것이 변변치 않지만 많이 먹거라. 아이고, 이게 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평생 이렇게 호화로운 술상은 처음 받아봅니다요. 그래, 자, 일단 한잔하거라. 오늘 내가 내 부탁을 들어줘야 할 테니 이건 미리 주는 수고비라 생각해거라. 마님 수고비는 무슨 마님 부탁이라면 이 대근이 뼈가 부서져도 해내야지요. 최씨 부인은 잠시 망설이다가 한참 만에 입을 열었습니다. 그간 곰곰이 생각해보았는데 너의 말이 다 맞는 것 같구나. 이제부터는 나도 너에게 사는 재미를 좀 배워볼까 하는데. 참으로 잘 생각하셨습니다. 인생이 이리 짧은데 낮에 일만 하고 죽을 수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 잘 말했다. 자, 음식들이 식기 전에 어서 들어라. 대근이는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술잔을 비우고 맛있는 안주를 연거푸 집어먹었습니다. 푸짐한 술과 안주에 취기가 돌자 대근이의 담력도 커져갔지요. 마님, 사실 전 그동안 마님을 뵐 때마다 속으로 생각했습니다요. 어찌 이리 젊고 고운 분이 계실까 하고 말입니다. 아이고, 농을 너무 심하게 하는구나. 나도 이제 서른 넘어 마흔이 다 되어가는데. 아닙니다요. 제 눈에는 마님이 이 마을에서 제일 아름다우십니다요. 피부도 이리 곱고 눈매도 이리 고우시니 세상에 예쁘다는 말을 싫어하는 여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최씨 부인은 대근이의 말에 얼굴이 붉어지고 가슴이 쿵쿵 뛰는 것을 꼈습니다. 오래도록 잊고 지냈던 감정이 전신으로 퍼져나가 숨이 자꾸 가빠져 왔지요. 서방님을 여의고 난 뒤로 처음 느끼는 설렘이었습니다. 목이 타들어가는지 최씨 부인은 아무 말 없이 술을 단숨에 들이켰습니다. 제가 실례를 했나 봅니다. 아니다.
괜찮다. 듣기 좋구나. 그럼 다행입니다요. 사실 나도 널 볼 때마다 생각했다. 어찌 저리 사내답고 잘생긴 사내가 다 있나 하고 최씨 부인의 그 말에 대근이는 더는 참을 수 없었지요. 온몸이 불덩이처럼 달아올라 여기서 더 망설이다가는 달아오른 몸이 폭발할 것만 같았습니다. 대근이는 과감히 술상을 옆으로 밀어놓고는 최씨 부인의 허리를 와락 끌어당기는 게 아니겠어요. 그 바위 같은 힘에 최씨 부인의 그곳에 대근이의 아랫도리가 뜨겁게 부딪혔습니다. 마님, 이제부터는 이 대근이의 아랫도리만 믿으시면 됩니다요. 대근이가 저고리를 벗어던지자 호롱불 아래로 단단한 근육이 드러났습니다. 어찌나 튼실한 몸인지 최씨 부인은 넋을 잃고 바라보았죠. 둘의 숨소리는 점점 거칠어졌고 입술이 맞닿으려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마님, 마님 어서 나와보셔요. 선착장에 우리 배들이 들어온다고 마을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바깥에서 고시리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덕분에 최씨 부인의 흥은 확 식어버렸죠. 아니 벌써 들어온단 말이냐, 다들 어디 있느냐, 마을 사람들이 죄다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서 나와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알겠다. 내가 가볼 테니 먼저 가 있거라. 최씨 부인은 못내 아쉬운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마님이 방을 나서자 대근이도 더는 안방에 있을 이유가 없었지요. 해서 대근이도 자기 처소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에이구, 하필이면 이럴 때 배들이 들어오다니. 내 마님 무슨 말씀하셨습니까? 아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어서 선착장으로 가보자꾸나. 그렇게 밤을 망친 최씨 부인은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렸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최씨 부인은 서둘러 고시리를 불렀답니다. 어제 우리 배들이 만선이라 하더구나. 그래서 오늘은 머슴들 밥을 잘 차려줘야겠구나. 내 마님 어제 고기가 많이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인데 이 더운 날씨에 고된 일을 한 머슴들에게 닭고기와 수육이라도 해줘야겠다. 내가 저작거리에 가서 사람 수만큼 닭을 사오고 수육거리도 넉넉히 사오너라. 최씨 부인의 말에 고시리가 울상 아이고 마님 닭도 크고 수육거리도 무거운데 저 혼자서는 다 들고 오기 힘들 것 같습니다요. 그럼 몇 번 더 다녀오면 되지 않겠느냐. 아무 소리 말고 어서 다녀오거라 하는 수 없이 고시리는 투덜거리며 저작거리로 향했답니다. 그 사이 최씨 부인은 가지밭에서 일하고 있는 대근이를 찾아갔지요. 고시리가 없으니 방해할 사람도 없었습니다. 아니 저게 누구야? 단골레가 왜 우리 가지밭에 있지? 새참상을 이고 가지밭에 도착했더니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무당월녀가 벌써 한 상을 차려놓고 대근이 곁에 앉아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니 단골레는 여기 왜 있는 겐가? 용왕님의 노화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 대근이가 잘 지내는지 살피러 왔지요. 그런가 하필 먼 길을 오셨네. 새참도 가져오시고 그러면서 무당월녀는 자기가 가져온 고급 약주와 안주를 대근이 앞에 내밀었지요. 대근이는 좋다고 받아 마셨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 친밀해 보여 최씨 부인의 눈에는 불이 번쩍 났지만 아이고 단골레가 대근이를 이렇게 정성껏 보살펴 주시니 대근이는 참 좋겠네. 아님 그게 아니라 대근아 이것도 좀 먹어보거라 하며 무당월녀는 더덕무침을 대근이 입안에 쏙 넣어주었지요. 월녀는 최씨 부인을 약올리려는 듯 더욱 아향을 떨며 대근이를 돌보았지요. 최씨 부인은 속이 뒤틀려 그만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그 뒤로도 이런 일이 여러 번 더 일어났지요. 낮에는 무당월녀가 밤에는 고시리가 나타나 방해를 놓는 것이었으니까요. 덕분에 대근이는 여인들 눈치만 살살 보다가 난처해지면 꼬리를 내리고 사라지기 일쑤였죠. 최씨 부인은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제 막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 했더니 두 여인 사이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것이었으니까요. 이것들이 날 말려 죽이려고 작정을 했나. 이렇게 안달만 내다가는 화병이 나서 죽겠구나. 아무래도 무당월녀와 고시리가 합심해서 방해하는 것처럼 보였지요. 그러던 어느 날 최씨 부인은 고 시리를 불렀습니다. 너가 우리 집에서 일한 지도 꽤 태웠구나. 이제 너도 나이가 찼으니 이제 혼인을 하는 게 좋겠구나. 아니 마님 제가 이리 가난한데 누가 저를 데려가겠습니까요? 그건 걱정하지 말거라. 에이미의 다음 스토리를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 동그라미를 클릭해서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